안녕하세요, 허상밥상입니다. 오늘은 제가 바지락 된장찌개 준비합니다. 해금된 바지락 한 봉지에 여기에 중화새우 다섯 마리를 넣고, 달래가 요즘 나왔더라고요. 달래 반단에 양파 사분의 일 개, 애호박 오 센티미터, 홍고추 하나, 대파 십 센티미터 넣고 맛깔나게 한번 끓여보겠습니다. 먼저 된장물을 준비를 합니다. 쌀뜨물 오백 밀리리터 넣어주세요. 또 표고 하나 정도 말린 거를 우리려면은 팁이 있어요. 설탕 한 조금, 한 꼬집만 넣어주시면 표고, 건표고가 잘 우려난다고 합니다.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미지근한 물에 우려줍니다. 이렇게 설탕 한 꼬집만 넣고 우려주세요. 표고 우린 물 다 합쳐서 오백 밀리리터 정도 넣어줍니다. 쌀뜨물에 다시마 하나를 넣어줍니다. 이렇게 된장, 직접 담은 된장입니다. 두 큰술을 넣어주세요. 그래서 된장을 풀어주세요. 직접 담은 된장이기 때문에 콩 들어가도 맛이 좋습니다. 풀어서 이렇게 하시면 빠르죠? 된장 국물을 먼저 팔팔 끓여주겠습니다. 해금된 바지락은 깨끗이 세 번 정도 헹굼을 했고요. 중화새우는 제가 냉동실에 넣어놨던 거 준비했습니다. 긴 수염 다 자르고 손질을 했습니다. 달래는 여기 뿌리만 잘 씻어주시면 돼요. 요즘 달래가 아주 깨끗하게 나와서 제가 먹기 좋게 한 칠, 팔 센티미터로 이렇게 잘라주겠습니다. 애호박 오 센티미터는 이렇게 반으로 갈라주시고 영 점 오 센티미터로 이렇게 잘라주세요. 반달 모양 잘라주시면 돼요. 수저로 떠먹기 좋게. 양파는 반을 잘라서 큼직큼직하게 썰어주세요. 이렇게 빼주세요. 반 개 정도만 고명으로 어서 썰어서 올려주겠습니다. 대파는 어서 썰어주세요. 두부 한 모, 작은 모 삼 등분을 해주세요. 작은 두부로 이용을 하시면 좋습니다. 이렇게 일 센티미터 두께로 잘라주세요. 한 수저씩 떠먹기 좋게 이렇게 준비하시면 됩니다. 불려나왔던 표고버섯도 넣어주세요. 버섯이 지금 안 들어갔거든요. 버섯 한 개 정도 이렇게 표고버섯을 불렸다 넣어주셔도 됩니다. 요즘 청양고추 있으면 청양고추 넣으시면 좋은데 우리는 매운 고추를 못 먹어서 풋고추 안 매운 거 하나 넣습니다.
준비한 야채를 넣어주시면 됩니다. 바지락과 중화새우 넣고 시원하게 한번 끓여보겠습니다. 된장 국물이 팔팔 끓으면 다시마는 건져주세요. 준비한 고명을 넣어주세요. 호박, 두부, 표고, 양파 넣어줍니다. 대파도 넣으셔도 돼요. 고추장 반 큰술만 풀어주세요. 된장 풀으실 때 같이 풀어서 하셔도 됩니다. 간맞춤은 식성대로 소금으로 간맞춤 하시면 됩니다. 고명 야채가 반 정도 익었을 때 바지락을 넣어주세요. 새우도 안쪽으로 둘러서 이렇게 넣어주시면 돼요. 바지락과 새우가 익을 정도로만 끓여주시면 됩니다. 다진 마늘 한 큰술 들어갑니다. 불을 조금 줄이시고 고춧가루 한 큰술만 넣어주세요. 그래도 약간 칼칼한 맛이 있어야지 좋거든요. 새우와 조개가 지금 다 익었거든요. 상차림 하시기 전에 달래를 올려주세요. 풋고추, 홍고추도 올려줍니다. 위에 올라오는 거품은 조금만 건져주셔도 됩니다. 바지락 새우 된장찌개 마무리 됐는데요. 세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조개 된장찌개, 바지락 된장찌개, 조개새우 된장찌개 마무리하였습니다. 바지락 해금된 걸로 준비를 하시면 국물이 아주 시원합니다. 여기에 중화새우가 들어가면 국물이 정말로 시원하거든요. 조개에 들어있는 타우린은 심혈관 질환 예방에 또 간 기능 원활하게 하는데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중화새우 효능은 칼슘과 타우린이 풍부해서 고혈압 예방, 성장 발육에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고단백 저칼로리 식품으로 다이어트 하는 분들한테 아주 좋다고 합니다. 허상밥상 다녀가실 때는 좋아요, 구독, 알람 꼭 부탁드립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하시고 건강하세요. 제가 국물 맛을 보겠습니다. 국물 맛이 시원한데요. 여기에 청양고추 하나 드시면 더 칼칼하고 아주 맛이 좋은데요. 일반 고추 넣었으니까 청양고추 한 개 정도 송송 썰어서 한번 넣어보세요. 국물 시원한 된장찌개 너무너무 맛이 좋습니다. 맛있게 한번 준비해보세요.